얻은 지 한 30분도 안 돼서 빌더 만들었습니다. 언제는 못 만들 거라던 그 사람은 어디 갔죠? 노가다 하니까 되는구나. <laughs> 죄송합니다. 노가다 하니까 됩니다. 노가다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광빌더. 광빌더의 시험전력을 다 근데 시험 이거 한다고 통솔력을 다 써버려서 동영상도 봤습니다. 광란, 광란, 광란. 엇? 와우! 빌더다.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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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공격력은 75 이상입니다. 그것만큼은 알았습니다. 공격력은 75 이상입니다. 와우. 자, 근데 지금 문제가 통솔력이 없어서 뭐 시험을 할 수도 없고 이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광란. 드디어 나도 빌더가 됐다. 무시하지 마라. 그럼 넌 모히칸이 돼야 해. 넌 머리가 없잖니. 대머리잖니. 어? 너 빼고 다 대머리거든. 아, 광란 드래곤도 머리가 있구나. 나도 머리가 있다냥. 나도 머리 있다냥. 나도 머리에 있다냥. 머리가 냥코다냥. 난 머리에 뿔이 있다냥. 난 아예 머리가 없다냥. 이건 머리인가? 머리가 아니라 대가리구나, 얘네들은. 그거니까. 양코니까. 어허, 나는 머리카락이 풍성하다. 발모제를 부렸지. 나도 머리카락 있다냥. 나는 모른다냥. 와우, 나는 머리카락 있다냥. 맨 끝에 있는 애. 예, 나는 이게 머리카락이냐냥. 난 머리카락 없다냥. 그래서 식은땀을 흘리고 있다냥. 난 고양이가 아니다냥. 고양인 척하는 난 고양이가 아니다냥. 처형인이다냥.
여왕이다냥. 여왕이 대머리다. 와! 죽여. 난 머리가 안 보인다냥. 난 모른다냥. 얘는 뭐야? 얘도 뭐야? 죽여하구먼. 아, 난 머리 있어. 귀요미는 머리가 있었다고 한다. 오뎅씨도 머리 있는데. 난 머리가 9대 타마야. 발키리씨, 대머리세요? 꺼져. 여자한테 그런 걸 물어보다니. 난 없구먼. 일단은 광란을 진화를 시켰습니다. 자, 어디서 시험해볼까요? 그냥 뭐 일상적인 곳에서 조금 시험을 해보죠. 네. 좀비 좀 깎으면. 제발 여기 이 근방에 좀비가, 아, 여긴 다 깼구나, 좀비를. 아, 여기다. 40, 오! 딱 40이다. 좀비들. 이제 카니발 필요 없다냐. 대신 내가 간다. 내가 간다냐. 카니발 꺼져라냐. 응. 광란이 휴가되었다냐. 근데 나의 고기 방패 역할을 이제 못하게 되었어. 좀비가 나오는군요. 맞짱 떠보자, 좀비. 덤벼라, 맞짱 떠봐. 아, 앙, 넌 꺼져. 어, 얘 뭐야? 얘, 씨, 얘도 못 처리하냐? 아, 10렙이어서. 어떻게 뭐야. 잠깐만, 아누비스 소환했어요. 퍼펙트 아누비스. 이것이 아누비스의 클래스다. 클래스가 다르지. 버스. 어? 꺼져.
광고는 꺼지라냐. 광고는 없어져야 한다냐. 인정? 인정하면 좋아요 한 번씩. 광고는 없어져야 한다. 인정하면 좋아요. 와우! 대포 타이밍 기묘하게 못 들어가겠네? 이런 것도 하기 어려운데. 와우! 얘는 포비, 난, 돼지날더라, 이거 돼지날더. 마크 업데이트에 돼지날더가 나온다. 빠빠빠. 예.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얘는 고기방패를 이제 아주 잘 유용하게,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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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 유용하게 쓸 수 있겠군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는 없어져야 한다에 동의하신다면 좋아요, 동의하지 않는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냥 의견을 물어보는 겁니다. 좋아요가 얼마나 많은지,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